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삼십일 장 십 절, 삼십 절 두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삼십일 장 십 절 그리고 삼십 절입니다. 전사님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구백사십칠 페이지입니다. 우리 두 절이니까요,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아멘. 특새도 이제 끝나고 완연하고 쌀쌀한 가을이 되었습니다. 자, 이 시기쯤 되면은 이제 옆구리도 좀 시려오고요. 시험이 다가오면서 시험에 눈독을 들이기보단 이성에게 눈독을 들이게 되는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오늘 이성교제 특강을 하면서요, 여러분들의 연애 세포를 싹 다 죽여버리려고 했었거든요. <laughs> 우리 예틴즈는 스무 살까지 연애하면 안 되니까요. 예, 왜요? 왜죠? 왜 스무 살까지 연애하면 안 되죠? 전사님이 지난 학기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죠. 우리 이성교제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책임이니까 라고 전사님께 얘기했었습니다. 어, 우리 민호 형하고 종승이 형은 얼마 안 남았네요. 은재 언니도 얼마 안 남았네요. 조금 있으면 연애 하시지 말고 스물다섯, 스물다섯 살에 하세요. 스물다섯 살에 아시죠? <laughs> 예, 좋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 이성교제 특강을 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떤 사람을 우리가 우리 곁에 두어야 하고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 우리가 정말로 만나야 되는 사람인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잠언의 끝이 마침 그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천이십 년에 발매되었던 조이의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라는 노래를 알아요? 어? 불러봐. <laughs> 칼같이 거절해? 어? 이거 우리 선생님들, 우리 선생님들에게는 조금 더 이제 익숙한 거는 이제 천구백구십육 년에 발매된 베이시스의 이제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인 거예요. 이 조이가 리메이크 한 거거든요. 가사가 정말 예뻐요. 우리 한번 들어볼까요? 한번 들어볼까요? 한번 여기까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 가사를 잘 기억하고 있으세요. 그리고 잠언을 보면은 잠언에도 비슷한 내용들이 나와요. 전사님도 이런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다. 예, 조이를 만나고 싶기도 해요. <laughs> 예, 그렇게 조이가 찾고 있는 좋은 사람, 네, 그것을 성경이 오늘 소개해주고 있어요. 바로 누구냐면은 그 좋은 사람은 현숙한 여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기록된 잠언 마지막 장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삼십일 절의 내용은요, 현숙한 여인이 어떤 사람인지, 그러니까 좋은 아내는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를 성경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이것이 여러분요, 이 내용을 형제들만 봐야 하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성차별적인 내용이 아닙니다. 왜냐면요, 여러분, 자매들도 잘 들으셔야 돼요. 이 내용을요. 잠언은 지혜를, 지혜라는 것을 여자에 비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지혜를 여자로 의인화를 많이를 해요. 그래서 음녀에게 빠지지 말고 현숙한 아내로 가라라는 성경의 말씀은 뭐냐면요, 어리석음에서 지혜로 가라라는 말씀과 똑같은 얘기인 거예요. 정리하면 현숙한 여인은 누구인가 라는 그런 얘기는요, 비단 형제만의 문제가 아니라, 형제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매들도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형제를 만나야 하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어떤 사람, 어떤 친구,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을 곁에 두어야 하는지까지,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현숙한 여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자, 여기서 나오는 현숙이란 말 혹시 단어 알아요? 사랑의 탬버린 아니고요. 여러분 모르죠? <laughs> 우리 선생님들은 웃고 계세요. <laughs> 예, 그 현숙이라는 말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썼던 그 히브리어로 하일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하일이라는 단어에는요, 단어는 강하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즉, 현숙한 여인, 지혜로운 사람은 강한 사람을 의미해요. Strongman인 거죠. 그러나 단순히 근육빵빵한 뭐 삼 대 오백 치는 그런 뭐 강한 사람을 얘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하일이란 단어를 좀 더 이렇게 깊게 들여다보면은 이 강하다라는 것은 두 가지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현숙한 사람 첫 번째 의미는 무엇이냐면요, 우리 한번 보도록 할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만드는 사람. 자, 이 만드는 사람이라는 것은요, 모든 내용을 다 읊을 수 없기에 여러분들이 삼십일 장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이미 다 읽었겠죠. 우리 미션이 있었으니까요. 이 만드는 사람이라는 것은요, 부지런하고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능력이 있는 사람을 뜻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만드는 사람이라는 것은 부지런하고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사람, 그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교회에 최선을 다하고, 부모님의 자녀로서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요. 그리고 학생이잖아요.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미래를 열심히 준비하는 것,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현숙한 사람이다. 바로 만드는 사람이다. 강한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현숙한 사람, 그 두 번째 뜻은 무엇일까요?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이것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확고한 사람. 현숙한 사람은 확고한 사람이에요. 확고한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굳세게 믿으며 선하고 도덕적으로 덕이 넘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확고한 사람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굳세게 믿으며 선하고 도덕적으로 덕이 넘치는 사람을 얘기해요. 좀 더 풀어서 얘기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고 정의롭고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자 노력하는 사람이 바로 현숙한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리를 하면 성경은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강한 여인에 대해서, 즉 지혜로운 사람에 대해서 부지런하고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능력이 있으며 하나님을 굳게 믿고 선하고 도덕적으로 덕이 넘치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틴즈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성경이 이러한 사람, 이러한 사람들을 찾아서 친구로 사귀고 연애하라 라고 하는 것도 맞지만요, 그것으로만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이 잠언 삼십일 장을요. 오늘 성경의 핵심은요, 무엇이냐면 바로 내가 현숙한 여인, 내가 현숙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예틴즈 여러분, 내가 만나고 사귀는 친구들이 좋은 사람인지를 따지는 것도 중요해요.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과연 좋은 사람인가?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야겠다 라는 생각이, 그러한 다짐이 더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무엇으로 그것을 여러분 알 수 있을까요? 내가 좋은 사람인지요. 내가 진짜 좋은 사람이면 어떤 일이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지 알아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로 인해서 복을 누려요. 나로 인해서 힘을 얻습니다. 사랑하는 예틴즈 여러분, 한번 스스로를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나로 인해서 우리 가족이, 내 친구가, 나를 만나는 사람이 복을 누리고 있나? 내가 힘이 되는 사람인가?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특새 주제 요셉이었죠. 그리고 수련의 주제도 요셉이었습니다. 그 요셉이 바로 현숙한 사람이에요. 복이 되는 사람입니다. 전도사님도 노력하고 있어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요. 그러면 좋은 여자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 싶은 마음에도 노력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요. 전도사님은 진짜로 강하고 좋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전도사님도 현숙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전도사님 만나는 전도사님 친구들에게도, 그리고 전도사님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우리 수정빛교회 성도님들에게도, 무엇보다 우리 예틴즈 한 명 한 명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고 싶어서 전도사님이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왜요? 전도사님이 왜 이렇게까지 할까요? 그것은 바로 전도사님이 그 선한 영향을, 그 사랑을, 그 현숙함을 우리 예수님께 받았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에서 가장 현숙한 사람이셨던, 가장 강하고 좋은 사람이셨던 예수님께 전도사님이 그러한 사랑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전도사님도 그렇게 살고 싶어졌어요. 우리 예틴즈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예틴즈 한 명 한 명이 예수님의 사랑 듬뿍 받은 존재들이잖아요. 물론 이렇게 선하고 현숙하게 살아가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전도사님도 쉽지 않아요. 특새 기간에도 기도하면서 전도사님도 많이 넘어지고 무너졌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포기하지 않아요. 조금 더디더라도 노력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부쩍 나를 성장시켜 주셨다는 것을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 나이 때부터 전도사님 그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살았습니다. 우리 예틴즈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정신 차리고 이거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사랑하는 예틴즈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가 좋은 사람이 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강하고 멋진 어른들로 우리 예틴즈가 자라가셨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은 우리 예틴즈 한 명 한 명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여러분들 주변에 복을 흘러가게 하실 것을 믿어요. 우리 예틴즈도 본인이 우리 스스로가 분명히 그러한 귀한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예틴즈 한 명 한 명을 붙들고 계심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힘을 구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우리 이 시간 비 준비하시니 함께 찬양할 텐데요. 우리의 삶이 현숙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요, 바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삶이 복이 되는 삶이 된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찬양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우리 이 시간 비준비하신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